네, 새로운 소식입니다.
퇴근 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이 있다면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직장인 부업으로 성인용품 창업이 뜨고 있다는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인가요?
네. 성인용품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고 특히 온라인 구매 비중이 높습니다. 고객들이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다 보니 온라인몰에서 안정적인 수요가 생기는 거죠.
근데 직장 다니면서 쇼핑몰을 혼자 운영할 수 있을까요? 저는 경험이 없는데요.
그 부분은 토이조이 창업 지원 시스템이 도와줍니다. 상품 도매, 물류, 배송까지 연결돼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퇴근 후 한두 시간만 투자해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합니다.
온라인몰만 가능한 건가요? 혹시 오프라인 매장도 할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토이조이는 온라인 몰 플러스 무인 점포를 함께 운영할 수 있습니다. 즉, 집에서는 온라인 부업, 매장에서는 무인 운영으로 두 가지의 수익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만들 수 있죠.
와, 직장 다니면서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퇴근 후 투잡, 온라인 부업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토이조이 성인용품 창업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